안녕하십니까, 한의빌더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사실 마이프로틴 관련 영상을 두 개 찍어야 돼가지고 연달아서 찍고 있습니다. 왜냐면 시간이 잘 없어요. 시간이 없으면 시간을 이렇게 시간이 있을 때 미리미리 해두는 습관을 가지는 게 참 삶에 있어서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어, 오늘 하고 싶은 이야기는 마이프로틴 그래. 요거는 새로 나온 프로틴 계열 제품들인데, 요거는 허니 레몬 맛이고 요거는 레몬 요거트 맛이거든요. 저는 뭐 레모네이드는 좋아했던 것 같아요. 생각해보니까 그거에 주는 상큼함 있잖아요. 그 깔끔해지는 느낌, 그걸 참 좋아했고, 그리고 레모네이드는 다, 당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꿀도 많이 들어가고 단 것도 많이 들어가서 맛있는데, 아니, 저는 레모네이드 요, 레몬 요거트 맛이 더 맛있더라고요. 허니 레몬, 레몬 허니 저거보다도. 그래서 둘 중에 하나 맛을 고르는데 좀, 어, 고민이 된다 싶으면 저는 이거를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이게 더 맛있었어요. 요거는 진짜 이거 뭐 레모네이드 맛이었어요. 물에 해가지고 얼음 해가지고 타 먹으면은 레모네이드 마시는 듯한 프로틴 섭취가 가능하지 않을까, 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 또 할인 많이 한다고 하니까 필요하신 분들 활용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음, 이 또 이제 마이프로틴 얘기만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입고 있는 옷이 제 동생이, 친동생이 사준 옷인데, 어, 이 친동생에 대해서 참 애정도 많고 존경도 하고 그러는데, 그래도 여전히 보면은 어, 사회생활 아직 제대로 안 했으니까 제 동생이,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갖고 있는 생각 같은 게 조금 아쉬울 때가 있어요. 근데 내 동생을 이제는 뭐라고 할 수가 없는 게, 내가 아, 절대로 할 수 없다라고 생각했던 일을 이미 해내버렸거든요. 그래서 내가 내 동생한테 아, 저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갖는 게 이제는 불가능해졌죠. 정말 프랑스에, 아니, 그 제 동생이 부산대학교 건축학과를 다니고 있었는데 거기서는 수석을 계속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더 이상 조금 더 좋은 곳에 가서 배우고 싶다. 그래가지고 갑자기 불어를 배우더라고요. 불어를. 불어를 배워가지고 프랑스 파리가 건축이 유명하기 때문에 그쪽으로 가겠다고 하더라고요. 아니, 그게 말이 됩니까? 예? 너무 비현실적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아, 하, 이거 속으로 절대 안 되는데 진짜 내 손 대면 손에 장지진다 이런 수준의 정말로 확신을 하고 있었는데 안 된다고. 근데 가서 붙어버렸어요. 아, 참, 그, 그거는 붙어버렸고 이제 곧 졸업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내년인가? 졸업을 하는데, 아무튼 제 동생이 얽힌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다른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아, 이거는 절대 못할 것 같은데 하는 거 한 가지만 한번 성공을 해보세요. 그러면은 주변 사람들이 여러분을 보는 시선이 달라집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정말 피나는 노력이 필요하겠죠. 전 제 동생이 얼마나 노력을 했을지 가늠도 안 갑니다. 왜냐면 제가 저는 할 수 없을 것 같은 분야이긴 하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그리고 한 가지 추가로, 어, 우리가 우리를 소개할 때 보통 직업으로 소개를 하죠. 그렇죠. 네. 저는 한의원에서 진료를 보고 있는 김, 한의사 김서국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소개를 합니다. 뭐 저는 돈가스를 좋아하는 아무개입니다. 라거나 저는 최신 영화를 좋아하는 아무개입니다. 라는 식으로 본인을 설명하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음, 본인을 가장 잘 설명할 수 있는 것은 본인이 매일매일 하는 행동입니다. 매일매일 하는 사고고. 저는 한약, 이 한의사로서 사고하고 진료하고 이렇게 살고 있어요. 사실. 그래서 동료들 만나면 대화가 잘 통하고 즐겁고 재밌죠. 그리고 지-, 매일매일 진료를 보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저를 그렇게 설명을 하는 거예요. 조금 더 나아가자면 저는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는 어, 김서국입니다. 저는 달리기를 하는, 러닝을 하는 김서국입니다. 저는 글을 쓰는 김서국입니다. 이렇게는 설명할 수 있겠죠. 매일매일 하니까. 그래서 본인을 설명하기에 가장 중요한 것은 매일매일 하는 행동입니다. 그 행동을 정말 지긋지긋하게 끈질기게 매일 해야지 그게 내가 되는 겁니다. 그걸로 나를 설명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일 하는 행동은 너무 중요해요. 정말 매일 하는 행동이 무엇인지 한번 적어보세요. 아마 이거일 겁니다. 유튜브에 들어가가지고 숏폼 보기, 그 다음에 인스타에 들어가가지고 다른 사람들 허언, 사치 이런 것들 게시글 읽기, 좋아요 누르기, 어, 또 이제 뭐 다른 게임 비제이가 하는 게임 방송 보기. 그게 본인을 설명한다니까요. 그렇게 두면 안 되겠죠. 당연하지 않나요? 너무 충격적이지 않나요? 나를 설명하는데, 아, 저는 게임 비제이 방송을 보는 아무개입니다. 저는 유튜브 쇼츠를 보는 아무개입니다. 이런 식으로 설명할 수 없잖아요. 우리가 어떤 행동을 매일 하는지 이게 너무 중요하다고요. 그래서 저는 매일 운동하고 매일 글 쓰고 매일 책 읽고 매일 공부하고 매일 진료 보고 이 정도만 해도 너무 바빠요, 하루가. 네, 그러니까 너무 좀 잔소리가 심했나요? 죄송합니다. 제가 저한테 하는 이야기이기도 하니까 좀 걸러 들으십시오. 걸러 듣고 좋게 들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좋은 이야기잖아요. 매일 의미 있는 일을 하자. 이게 핵심이니까. 이거 뭐 어떻게 나쁜 말이 되겠습니까? 그죠? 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